서프라이드라는, 네, BBQ 신메뉴 치킨 서프라이드라는, 예, 치킨입니다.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프라이드인데요. 예. 왜 내 얼굴을 이렇게 여기 앞에 보이시면, 네. 서프라이드. 네. 서프라이드예요. 서프라이드. 여기 위에 뭔가 이렇게 뭐가 뿌려져 있어요. 약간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 저는 순살로 시켰거든요. 네. 순살로 시켰기 때문에 서프라이드라는, 네, BBQ 신메뉴 치킨 서프라이드라는, 예, 치킨입니다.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프라이드인데요. 예. 왜 내 얼굴을 이렇게 여기 앞에 보이시면, 네. 서프라이드. 네. 서프라이드예요. 서프라이드. 여기 위에 뭔가 이렇게 뭐가 뿌려져 있어요. 약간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 저는 순살로 시켰거든요. 네. 순살로 시켰기 때문에 그냥 보기에는 후라이드 같은 느낌이라고? 제가 한번 볼게요. 먹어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어떤 맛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맛있게 드릴게요. 치킨무? 치킨무 싫어하는 사람입니까? 자, 제가 한번 현욱이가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좀 이제 요 정도. 네. 스파클링. 턱턱 청포도 턱턱 턱 스파클링. 이건 스파클링인데. 자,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약간 위에 좀 뿌려져 있어요. 네, 위에 뿌려져 있죠. 이거 뭔가 좀 더 잘 보이게 하려면 지갑을 여기다 이렇게. 오! 네, 순살이에요. 아, 우리 냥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한 4개 넘어 먹었습니다.
맛있는데? 누가 맛없대? 야, 맛있어! 콜라 하나 들어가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야, 나 진짜 너무 잘 시켰다. 맛있네. 약간 치킨 위에 치킨 튀김, 뭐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약간 치킨 위에 치킨 튀김 가루가 올라가 있는 느낌이에요. 네. 서프라이드라는, 네, BBQ 신메뉴 치킨 서프라이드라는, 예, 치킨입니다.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프라이드인데요. 예. 양양님이랑 동갑이에요, 저랑? 저 복싱님이랑 동갑이에요, 양양님. <clears throat> 근데 진짜 괜찮은데? 이 조각 먹는 거 보면 잔다고? 그럼 이렇게 먹어야지. 저 갈비청항 진짜 싫어함. 막 <clears throat> 쩝쩝에다 깨작충이라고요? 약간 <clears throat> 무슨 맛이냐면 무슨 맛이지? <laughs> 설명이 안 되네? <clears throat> 그냥 맛있는 맛. 그냥 양념 되게 살짝 양념에 치킨 그 가루, 치킨 그거 튀김 가루가 뿌려져 있는 느낌이에요. 매력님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제? <clears throat> 9개 너무 고마워요. 냥냥아 고마워. 매력님 알 텐데? <clears throat> 제가 도 이렇게 하면 바로 알잖아.
JKLMP님 추천 나이슈 샷.
스고이네. 아, 세나 예뻐니 어서오세요.
하트 세나위에버님 추천 나이슈 샷.
<laughs> 다 죽었으면 좋겠다. 아, 너무 웃겨. 여기 위에 뿌려져 있는 게 맛있네.
도피 하트 냥냥님 추천 나이슈 샷.
아, 예뻐니 어서오세요. 다메요. 아, 소리만 들었더니 이상하다고? <clears throat> 진짜 시리다 질색이야. 고와이네. 매운데?
옷에 이거 묻은 거 아니, 물이에요. 이거 물 묻은 거야. 우리 링리진이 어서 오세요. 배불러. 아, 제가 쩝쩝 자주. 네, 복싱님이랑 나 동갑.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깨로즈님 추천 나이슈. 샷.
배불러. 아. 아. 배부른데? 다 먹었습니다.